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구 쪽 아모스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봉독합니다. 아유, 예. 감기, <laughs> 예. 아무튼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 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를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전쟁을 개시하기 전에 상대국에 먼저 통보를 하는데요. 통보를 할 때 우리의 요구는 이러한데 들어보고 이것을, 이 요구를 수락한다면 우리가 당신네를 치지 않겠다. 이것을 마지막으로 하면서 이제 그 요구를 수락하는지 기다렸다가 그 약속된 기간이 지나게 되면 전쟁을 개시하거나 혹은 외교 단절을 취하는 그 선언을 최후 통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을 향하여 최후 통첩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군주 입장에서는 어, 이런 소식은 좋은 소식이 아니죠. 왕으로 있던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될 테니까요. 항복하라는 이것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상대가 하나님이라면 상황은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정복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왕은 구속하여 지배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구속하여 자유를 주시려고 합니다. 죄에 빠진 이들에게 내게로 오라고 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그냥 의인들을 부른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향하여서 죄인의 그냥 죄에 푹 빠진 사람들을 향하여 누구라도 내게로 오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나는 내게는 마실 물이 있느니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로 와서 배워라. 그러면 너의 영혼이 쉼을 얻으리라. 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나를 영접하는 자는 곧 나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이런 분이죠. 이런 분이라면 나의 주권을 주님께 맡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얼마든지 어, 내 안에 살고 있는 내가 죽고 주님이 내 안에 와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나의 삶을 맡길 수 있죠. 이때 필요한 것은 나에게 이런 제안을 하고 있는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을 때 내 마음을 열게 되고 내 삶에 들어와서 그분이 역사하실 테니까요. 마귀는 거짓의 아버지라고 하죠. 또 살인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 이런 제안을 거부해 버린다면 마귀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마귀의 주사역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간질하는 것입니다. 어떻게든지 그 관계를 끌어내려고 하는 존재가 마귀입니다. 근데 누가 자녀를 마귀에게 맡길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그렇지만 마귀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뽐낸다 할지라도 그는 세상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세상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다면 한 가지 방법밖에 없죠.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어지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성문을 열고 들고 있던 칼과 창을 내려놓고 그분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맞이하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우리 안에 삶이 변화되고 우리 안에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죄목들을 줄지어 기록하고는 이것으로부터 돌아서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최후 통첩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결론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 나라를 세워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가장 강한 나라를 세운 거예요. 그게 바로 앗수르입니다. 앗수르 제국이죠. 이 나라를 세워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준 것은 돌아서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희가 아무리 애를 써도 이길 수 없는 그 상대국에 어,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실제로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이 북이스라엘은 처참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일 절에서 북이스라엘을 마음이 든든한 자라고 묘사하고 있어요. 어, 이들을 비꼬는 말이었습니다. 든든한 자. 자기, 자기 스스로가 어, 믿을만하다, 어, 나는 힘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 이들을 향하여 비꼬고 있는 것이죠. 힘도 없는 주제에 오만하기까지 하는 이 지도자들을 비아냥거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경우를 종종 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지금 교만에 빠져 있습니다. 착각에 빠져 있어요. 교만은 바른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어, 교만한 상태로는 바르게 판단하지 못해요. 얼마나 자기 합리화가 빠른지요.
교만이, 교만이 치명적인 것은 결국 하나님까지 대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교만이 치달아 하나님이 없다라고 부인해버리죠. 그런데 지도자가, 지금 이스라엘 지도자가 이렇다는 것입니다. 여리고 성의 지도자들도 이와 같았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서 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뭐 소문이 자자하고 뭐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두려워 떨면서도 만들어내는 이 계략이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믿을 만한 것이 바로 여리고성 그 자체였어요. 이것은 침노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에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죄인된 아주 수치스러운 삶을 살았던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은 정말 다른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가 불우한 형편이긴 했지만 이 소식을 듣고 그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오히려 이들의 항복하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정탐꾼들을 숨겨줘서 그를 살려주면서 하는 말이, 그날 너희의 신에 의한 이야기를 내가 들었노라. 그러니까 내가 살려줄 테니 우리 가족을 지켜달라는 그런 약속을 받아내지요. 결국 여리고 성을 믿고 의지했던 여리고 성내의 지도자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믿고 있는 그 여리고 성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칼 한 번 쓰지 않고 무기 한 번 쓰지 않고 그냥 마지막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는 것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에서부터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보여주십니다. 흐르던 요단강이 멈추게 하고 건너게 하더니, 그리고 난 다음에 여리고성 첫 성이 그저 함성으로 무너지게 하더니, 그 두 번의 경험을 통하여 교만에 빠져 있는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않고 아이성에 대해서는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처참하게 실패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셨죠. 이 가나안 정복의 역사는 힘의 논리가 아님을 계속해서 보여준 것입니다. 그럼 무슨 논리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논리로 이기게 되는데, 교회의 흥망성쇠는 교회의 주인이신 주님을 믿고 순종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이 믿음이 살아나느냐 살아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느냐 아니냐가 드러납니다. 그냥 너무 간단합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로 늘 살펴보는 거예요. 매일의 삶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있는가 아닌가, 그 생명의 자리에 있는가 아닌가를 우리 스스로가 체크해 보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딱 그 한 가지예요. 난 지금 하나님과 친밀한가? 기도가 잘 되고 있는가? 말씀의 묵상이 내 안에 드리워져 심겨지는가? 이게 좋은 컨디션일 때는 어, 막 은혜가 충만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일은 다반사예요. 매번 일어나요. 아, 오늘 기도 안 된다. 피곤하다. 아, 말씀이 안 들어온다. 늘 그래요. 늘. 그러다가 은혜가 다시 들어오곤 하지만, 근데 그럴 때마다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어, 제가 어, 나의 영이 곤고합니다. 나의 삶이 곤고합니다. 이런 말만 해도 내 삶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를 내가 시인만 하더라도 변화가 일어나죠. 그런데 매번 그러는 거, 아유 귀찮다 하고 생각도 하지 않고 뭐 반복되는 그런 거 꼭 말로 해야 하나? 꼭 하나님께 나아가야지만 하나? 그렇게 하면서 켜켜이 쌓이면서 또 자기 방식대로 마음대로 사는 우리를 발견하곤 하죠. 그래서 예배 자리가 중요하고요. 예배 자리의 태도는 나를 공개해버리는 것입니다. 나를 봐달라는 것입니다. 나를 판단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라는 것이고, 또 이 사랑방과 같은 소그룹의 모임에 있게 되면 은혜 받은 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내가 도전이 됩니다. 아, 내가 또 게으름에 빠져 있구나. 영적 게으름에 빠져 있구나. 나의 생각이 부정적이구나 하는 이런 것을 알게 되면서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이죠. 간단합니다. 은혜의 자리에서 은혜가 나오고 부정한 자리에서 부정한 것들이 맺게 되지요. 이 세상의 어떤 강자도 무기도 전략도 하나님의 입김만으로 초토화되죠. 여리고성이 그렇게 무너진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가 불태워지고 애굽이 그랬으며 앗수르가 그랬고 바벨론이 그랬습니다. 지금도 그렇듯이 부자들은 이런 때에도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고 안일하게 호화호식을 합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면 상하상에 누구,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선지자는 이들의 이 방탕함을 아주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상류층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그들에게 팽배해 있는 물질 만능주의를 혹독하게 비난하고 있어요. 이들의 풍요는 너무나 세상적인 풍요였죠. 내 육신에 관한 풍요였죠. 영적으로는 기근에 이르렀음에도 알아채지를 못합니다. 여기에 풍악을까지 울리고 있습니다. 보통은 포도주라면 컵에 마시는 법인데 이들은 너무나 풍요로워서 그냥 대접에다가 마시는 모습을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렇게 표현한 것은 이들의 사치를 그대로 드러낸 것입니다. 이거는 망조입니다. 우리 속담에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쓰라는 말이 있는데요. 천하고 힘들게 벌더라도 쓸 때는 아주 값지게 쓰라는 것입니다. 좋은 일에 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불로소득으로 부유케 되면서 그래서는 쓸 때는 개같이 쓰고 있다는 것이죠. 이들에게 아모스 선지자는 참담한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흥청망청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고 지식층은 진리를 잃어버렸어요. 안타까운 것은 양쪽 모두 깨어있지 못하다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나라에는 아직 깨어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깨어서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그 뜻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식층에도 정의를 세우려고 하고 공의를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상아탑이라고 하는 그곳에서도 지식을 배우면서 무엇이 옳은지를 바르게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 나라도 지금까지 온 줄로 압니다. 아직 괜찮다는 겁니다. 아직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기독교는 변곡점에 이르렀습니다. 여기서 더 추락의 길로 가는지 아니면 여기서 딛고 올라가는지가 있습니다. 선배들은 과거에 매달려서 과거의 형식을 주장하고 새로운 세대는 새로운 세대를 보는 것들이 주장한다면 거기서는 갈등이 일어나겠죠. 이때 연합하지 않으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서로에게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서로에게 불만만 있어요. 부족함만 있어요. 불평만 일어나요. 서로가 그래, 서로가.
이것을 딛고 일어나는 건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하니까요. 그 은혜로 채워지지 않으면 이 섭섭함이 그 공의를 무너뜨리고 말아요. 양보하고 함께 나누면서 본질을 향하여 달려가지 않으면 본질이 희석되고 그냥 격가지들 양보할 수 있는 것들을 주장하면서 다투게 됩니다. 한쪽은 힘들어하고 한쪽은 섭섭해하고 왜 내 말을 듣지 않는지, 왜 그렇게 하는지 그런 생각을 들게 되죠. 하나밖에 없어요. 세대와 세대의 사이를 함께하고 있는 것은 우리를 주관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서로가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마음속에 있는 아, 방법이 다른 것이지 뜻이 다른 건 아니었구나. 아, 방법이 하나님을 향한 방법이 다른 것뿐이지 그게 틀린 건 아니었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평강을 얻게 됩니다. 믿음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아, 너에게도 믿음이 그 안에서 있었구나 라고 하면서 평안하게 돼요. 그리고 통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 왔다면 믿음 없는 사람이 없어요. 모두에게 각자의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가정 속에서도 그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공통된 것들을 찾아내려고 애를 써야 되죠. 그래서 예배가 되고 삶의 화목이 되고 평강이 되고 꿈을 꾸게 됩니다. 이 일들이 일어날 때 다시금 바닥을 치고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부흥이 일어납니다. 기도를 통해서 나의 불의는 잠잠해지고 하나님이 뜻하는 바는 세워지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은 각자 도생이에요. 호화호식하고 있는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손가락질하면서 저렇게 사니까 그렇지 하면서 호화호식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팔 절에 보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나님께서 스스로에게 맹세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권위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도 이건 우리나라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거야, 이건 내게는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성경을 보고 있는 그 사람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모스서를 보고 있는 것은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이 시대는 지나갔어요. 지금 살고 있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만군의 하나님이며 만군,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면 똑같은 결말에 이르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딱 한 가지입니다. 생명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그냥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무엇을 하면 될까요? 그러면 내 말을 듣고 그렇게 하려느냐? 네, 하나님. 굳이 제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라면 저도 기쁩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것을 보여주세요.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이건 이때로부터 예배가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도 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를 소원하고, 그리고 가정과 이 나라 이 민족에도 각 사람의 삶에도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조정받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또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가 조금 더 영적으로 건강해지고 하나님과 사귐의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과 같이 이렇게 동행하는 그런 삶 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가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요. 감출래야 감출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기쁩니다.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이 참 기쁩니다. 이 은혜를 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모든 형태가 다른 것으로 옷을 입고 있습니다. 바뀔 때는 불편한 때가 있죠. 그렇지만 받아들이는 은총을 더해 주시옵소서. 또 새로운 것들을 주실 때 그것을 받아들이다면 아, 이렇게 편하고 좋은 것이 있구나 라는 것을 또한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시대에 확 완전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반대를 깃발을 들고 예수님께 대적한 사람들이 있었듯이 지금도 또한 마찬가지인 줄 압니다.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소서. 각자의 삶 가운데서도 그렇고 하나님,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가장 중요한 이 시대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수술 후에 그 회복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고통 중에 아픔 중에 아버지 하나님 잘 아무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이전보다도 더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 중에 그저 언제라도 주여 나는 여기 있고 부르시면 가겠나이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분도 있습니다. 아바 아버지, 영혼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 의지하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를